안녕하십니까? 성경의 사건들을 이야기로 풀어가는 천수답의 새벽묵상. 오늘은 마흔일곱 번째 이야기, 버림받은 아들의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합니다. 많은 사람의 경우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라는 것이 허상에 불과하고 실체가 없는 그림자에 불과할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신앙은 시련을 만나고 어려움을 닥치면 아무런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그저 연기처럼 사라져버리지요. 한 번도 깊은 고민과 피눈물 흘리는 싸움 없이 그렇다는 의미만 있지 실상은 없는 명목상의 신앙, 이것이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라는 것의 정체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연단을 받아보았습니까? 우리의 믿음이 시련과 폭풍 가운데서 시험을 통과해 보았느냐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잃고도 여전히 남아있는 것은 믿음뿐일 때에 좌절을 딛고 그 믿음이 모든 상황과 처지를 극복하고 아름답게 찬란한 빛을 발휘해 본 경험이 있는가 하는 것이지요. 나의 아버지, 나의 어머니, 나의 가족들의 신앙이 아닌 내 신앙, 내 믿음, 내 소망을 가져보았습니까? 요셉이 그런 신앙을 배운 것은 아버지의 장막에서 사랑받던 아들로 있을 때가 아니라 그의 형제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사랑받던 아들에서 이집트로 가는 이스마엘 대상들에게 팔려버린 노예가 되었을 때였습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팔 절에 그때에 미디안 사람 상인들이 지나가고 있는지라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고 은 이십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매 그 상인들이 요셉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도단에서 이집트로 가려면 다시 야곱의 장막이 있던 헤브론을 스쳐 지나가야 했습니다. 요셉은 노예 신분으로 그 아버지의 장막을 멀리서 바라보았겠지요. 채색 옷을 입고 사랑스럽게 자신의 이름을 불러주던 아버지의 음성이 더 이상 요셉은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오직 이 이방의 노예를 길들이기 위해 내리치는 채찍과 그를 무시하고 모욕하는 저급하고 비열한 언어들과 무서운 노예 상인들의 부라리는 눈만 있었을 뿐이지요. 그러나 요셉은 그 이전에 결코 배우지 못했고 다른 방법으로는 여러 해를 걸려서도 배울 수 없을지 모를 그 소중한 믿음을 그 몇 시간 안에 배웠습니다. 사랑받는 것은 우리들에게 특권이요 즐거운 일이지만 그것이 우리의 믿음을 키우거나 품성에 늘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닙니다. 아버지의 편애를 받았지만 그것은 요셉을 오히려 나약하고 옹졸하고 자기밖에 모르는 자기애로 가득한 아이로 성장시켰지요.
그는 한 가정의 가장이요 한 부족의 족장으로 나아가서 민족과 나라를 구원하는 구원자로 서야 했지만 야곱의 장막에서는 그런 요셉을 만들어낼 수가 없었습니다. 요셉의 믿음은 단련을 받을 필요가 있었습니다. 요셉은 시련의 용광로에서 그의 믿음이 시험을 받을 필요가 있었고 그것을 견디어내야만 했지요. 도망갈 수 없도록 노예의 신세를 결박한 사슬에 묶인 채 아버지의 장막을 지나치면서 그는 억제할 수 없는 슬픔에 뜨거운 눈물을 쏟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 아버지의 하나님, 곧 그의 증조부와 조부와 그리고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신 하나님을 마침내 바라보았습니다. 그날 비로소 요셉의 시련 가운데서 아버지의 하나님이 아닌 자신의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신분을 빼앗기고 자신의 이름과 자신의 권리와 자신이 누려왔던 모든 특권을 잃어버리고 눈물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어찌하여를 수없이 외쳐보았는가요? 찢어지는 가슴을 부어잡고 나의 하나님을 외쳐보지 않고 우리는 믿음을 논할 수가 없습니다. 믿음이 무덤을 통과할 때 비로소 진가를 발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버림받은 자의 믿음이 나타나는 믿음의 용광로인 것입니다. 버림받고도 그 아버지에게 자신을 맡기는 아들의 믿음이 십자가 위에서 드러납니다. 그런 믿음이 죄인을 구원하고 인류를 구원하고 희망을, 소망을 되살리는 것이지요. 우리가 지금 이집트로 내려가는 고난의 험로에 서 있다면 우리는 비로소 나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외통수의 길로 접어든 것입니다. 요셉이 될 것인가, 아니면 그저 이름뿐인 채색 옷에 갇힌 한 족장의 아들이 될 것인가? 우리는 고난의 길에서 그 선택의 갈림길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떤 환경에 처하더라도 하늘왕의 신민답게 고결하고 충성스러운 백성이 되고 싶습니다. 앞으로 모든 시련을 인내로 경주하며 날마다의 의무를 성실히 수행할 수 있도록 사려 깊고 용기 있는 사람으로 성장시켜 주옵소서. 진정한 요셉, 십자가에서 빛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